내돈내산 추천 제품 정보는 댓글로 달아놨으니 참고. 나는 진짜 출근하면 슬리퍼로 못 갈아 신을 정도로 발에서 썩은 내 났는데 이 방법들 꾸준히 했더니 지금은 다행히 슬리퍼는 갈아 신을 수 있게 됐어. 첫 번째, 두꺼운 스포츠 양말 신기. 생각보다 사람들이 페이크 삭스 같은 얇은 양말 신으면 통풍이 잘 돼서 냄새가 덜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완전히 반대야. 얇은 양말은 땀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발냄새가 더 올라와서 무조건 땀 흡수가 잘 되는 두꺼운 스포츠 양말을 신어야 해. 두 번째, 신발 잘 건조하기. 사람들이 예상외로 신발은 전혀 문제라고 생각을 못하더라고. 발에서 땀이 나면 당연히 신발 냄새도 오지게 날 거 아니야. 발냄새도 신발 안에 땀이 떨어서 세균이 왕창 번식하는 거라. 일광 건조를 하든 건조기를 쓰든 제대로 말려야 냄새가 덜 나. 나는 신발 건조기 집이랑 사무실 갖고 다니면서 계속 쓰는데 이건 살균 기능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냄새가 덜 나더라고. 세 번째, 풋샴푸로 발 씻기. 나는 발 전용 샴푸 따로 사서 매일 씻는데 확실히 뽀득뽀득 열심히 씻고 나면 일시적이지만 냄새가 안 나긴 하더라. 풋샴푸는 진짜 꼭 한번 써보길 바래.